안녕하세요. 송은섭입니다. 기도와 응원해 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본 영상 설교는 새가족교회 주일 설교 메시지입니다. 교회 성도님들과 신앙생활의 새가족을 위한 쉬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주일 설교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 복음 시리즈 설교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심부터 그분의 삶과 죽으심, 부활까지 이야기를 모두 삼십 번의 메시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이 드디어 예수복음 시리즈 설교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그리고 부활 감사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이며 설교 제목은 예수 부활하시다입니다. 오늘 설교에 대한 궁금함과 기대감을 가지고 메시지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워 계시던 곳을 보아라. 신화, 동화, 미스터리 이렇게 세 가지 단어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야기를 몇 개 들려드릴 텐데요. 정답을 한번 맞춰 보실까요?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엄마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더래요. 네, 새엄마와 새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은 신데렐라 이야기는 동화 이야기입니다. 버뮤다 삼각지대 얘기하세요. 미국 플로리다 해협에는 버뮤다 삼각지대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 많은 화물선과 비행기들이 실종되는 일들이 발생했다고 해요. 지금까지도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는 이곳은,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예, 미스터리 이야기겠죠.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 고대 그리스에는 제우스, 포세이돈 뭐 이런 여러 신들이 많았다고 해요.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예, 신화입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것은 신화나 동화나 미스터리 중에 어떤 이야기일까요? 예, 죄송합니다. 답이 여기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신화도 아니고 동화도 아니고 미스터리도 아닙니다. 이것은 진짜 사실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난 가장 놀랍고 영광스럽고 은혜로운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본 수많은 증인들이 있고 그 일을 자세하게 기록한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도대체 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깊이 알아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자들은 무엇을 염려했는가? 두 번째, 예수님의 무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세 번째 질문, 천사가 나타나 무엇을 알려주었는가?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자들은 무엇을 염려했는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 후반부에 이야기가 좀 나와 있는데요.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튿날 곧 예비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 가고서는 백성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경비병을 내줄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그들은 물러가서 그 돌을 봉인하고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 대제사장들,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이 살아날 것을 염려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확실히 죽으셨습니다. 확실히 장사되셨습니다. 이 이야기만 봐도 예수님의 죽음이 진짜로 있었단, 있었다는 얘기죠. 이 일을 직접 행한 증인들, 그 일을 멀리서 목격한 증인들이 존재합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일을 주도하였던 이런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는 무덤을 지키기 위해서 로마 군인들을 동원합니다. 왜죠? 그 이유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하신 말씀 때문입니다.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무려 마태복음에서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세 번이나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르쳤는데 제자들이 오히려 도망가고 믿지 못하고, 오히려 종교 지도자들은, 죽였던 종교 지도자들은 약간 미심쩍어서 약간 믿는 것 같아요. 이 말을 기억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봉인하고 경비병에게 지키게 합니다. 드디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흘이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진짜 죽으셨습니다. 이 이야기만 봐도 그렇습니다. 예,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을 끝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물러가서 그 돌을 단단히 봉인하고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왜 돌아가신 거죠? 왜 죽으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진짜로 죽으신 겁니다. 거짓일 수가 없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무덤에 있지도 않은데 혹시 큰 돌로 무덤 입구를 막고 봉인까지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죽음이 진짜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죽음만 이야기하진 않았습니다. 부활도 얘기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이것을 막아보려고 애를 씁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예고하신 장면이 마태복음에만 세 번이나 나오죠.
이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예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안식일이 지나고 일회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주님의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에 다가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그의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 지키던 사람들은 천사를 보고 두려워서 떨었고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일주일의 첫날에, 예, 일요일이 된 거죠. 첫날, 주일이 됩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갔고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천사가 나타나서 무덤을 봉인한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안식일이 지난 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유대인의 장례 풍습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자들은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무덤을 찾아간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실 세 번에 걸쳐서 자신의 죽음과 함께 부활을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믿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사실 이 찾아간 두 여인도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도 부활을 믿어서 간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찾아간 것이죠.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그날 새벽에 예수님은 부활하십니다. 무덤을 지키던 사람들이 천사를 보고 두려워서 떨었고 죽은 사람처럼 되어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천사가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천사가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무덤은 비어 있었고 예수님의 시체를 감쌌던 세마포만 남아 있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아무튼 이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제가 오늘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 천사는 이 놀라운 부활 소식을 전할 증인으로 이 여자들을 세우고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 있는데, 당시 여자들은 증인의 자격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분명한 목격자였지만 여자의 진술은 법정에서 채택되지 않을 때였습니다. 좀 이상한 때죠. 그런데 왜 성경은 하필이면 이 여인들을 첫 번째 증인으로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생각해 보면 이 여인들이 진짜라는 거예요. 만약에 부활 이야기를 거짓으로 꾸미려고 했다면 그 누구도 여인들을 증인으로 세우는 것을 쉽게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남자나 또 최측근의 제자들을 증인으로 세워야지만 효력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오히려 여인들을 증인으로 하면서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역설적으로 이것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진실된 이야기라고 보는 것이죠.
두 번째 메시지를 전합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사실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진실된 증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이에요. 천사가 나타나서 무엇을 알려주었는가? 계속해서 볼까요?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찾는 줄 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워 계시던 곳을 보아라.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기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들은 거기서 그를 뵙게 될 것이라고 하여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이다. 천사가 나타나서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 알려줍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천사의 말대로 예수님이 누워 계셨던 그 돌무덤이 비어 있었고요. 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여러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지금 현대과학이 이렇게 많이 발달한 이 시기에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니, 불가능한 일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 자신도 살라, 살아나가는, 예수님이 죽임을 당할 것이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부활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후에 예수님이 또 직접 이 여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그때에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대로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여인들 앞에 또 나타나십니다. 이제 여인들은 진짜 완벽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들었고요. 또 빈 무덤을 보았고 이제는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는 먼저 부활하실 예수님처럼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무덤을 찾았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첫 번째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부활을 목격하고 믿었던 그들에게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큰 기쁨이 더 큰 거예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리러 가는 여인들에게 무서움과 기쁨, 두려움과 기쁨이 이전에는 없던 큰 기쁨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하는 여자들 앞에서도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어떠한 사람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을 목격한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갑자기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안녕? 잘 있었니? 무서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여인들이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 보고 엎드려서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죠. 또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이러한 훈훈한 이야기 가운데 뒷얘기가 좀 나타나고 있어요. 부활을 감추려는 사람들 이야기죠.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병사들에게 은돈을 많이 집어주고 말하였다. 올 것이 왔구나. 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고 말하여라. 이 소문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잘 말해서 너희에게 아무 해가 미치지 않게 해주겠다. 그들은 돈을 바꿔서 시키는 대로 하였다. 그리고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갔다고 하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돈을 주고 이 사람들을 매수했기 때문이죠. 사실 예수님이 잡혔을 때 제자들이 살겠다고 예수님을 버려두고 다 도망쳤습니다. 이 겁쟁이들이었는데요. 이들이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용기를 냈을까요? 그리고 당시 정황에서 시체 도둑질이 불가능합니다. 유대인들도 우리처럼 사람이 죽으면 땅에 묻습니다. 그러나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굴을 파고 그곳에 시, 시신을 안치합니다. 그리고 무덤을 큰 돌로 막아놓는데요. 예수님은 매장되지 않고 돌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 당시 부자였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부자였는데 예수님의 시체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세마포로 싸서 돌무덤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는 로마 당국에서 파견된 군인들이 무덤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갈까봐 대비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로마 군인 열여섯 명 정도가 파견되었을 거라고 보는데요. 그들의 경비가 삼엄했을 겁니다. 그들을 뚫고 시체를 훔쳐갈 수 있을 정도로 로마 군인들이 뭐 그냥 대충, 예, 대충 경비를 했을 것 같진 않아요. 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면 그렇게 훔쳐가는 긴박한 순간에 세마포를 벗겨두고 가는 여유가 있었을까요? 왜 무엇보다 예수님이 부활이 진짜라는 것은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분명한 증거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부활 전과 부활 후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이 잡혔을 때 모두 도망쳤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 부활 이후에 한 명도 빠짐없이 목숨을 거는 순교자가 됩니다. 모든 제자들이 부활하지도 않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순교까지 할까요? 거짓말을 지키려고 목숨을 걸까요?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무슨 뜻이죠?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죄가 해결되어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라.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영원한 행복이 있습니다. 영원한 깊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사실이다. 그 누구도 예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도 사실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진실된 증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무엇이 해결되었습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라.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부활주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죽고 다시 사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부활하시다. 우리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죽고 다시 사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내고 공동체로 함께 다른 이들을 살려내는 복의 통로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인 것을 우리가 믿고 그 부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작품 되게 하시고 새로운 가족 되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죽음이 사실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사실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죄를 모두 해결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죽고 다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여기 있네. 하나님 나라 함께 사네. 예수님 노래합니다. 예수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기억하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성만찬의 예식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주님으로부터 전해받은 것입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전하길 원합니다. 예수복음 설교 오늘까지 서른 번의 설교로 마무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내고 예수님과 함께 다른 이들을 살려내는 주님의 백성들로, 하나님 나라 백성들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응원.